주인공이라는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왔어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기 앉아, 앉아. 너무 덥죠?
예. 아, 지금 인터뷰 중이셨어요? 제가 너무 이렇게 갑자기 들어온 거 아니에요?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앉아. 이것 좀 마셔.
누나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와, 근데 진짜 피부 좋다.
제 피부요?
너무 좋은데요?
갑자기?
애기 피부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요?
응.
여자친구 있어요.
요즘 연상연하가 대세. 응? 아, 뭐야?
네? 아니.
왜 갑자기 왜 쑥스러워?
아, 아니.
얼굴 빨개져, 뭐야? 아, 귀엽잖아.
아, 진짜?
<laughs> 오늘도 잘 부탁해요.
알겠습니다.
네.
저 그러면 저기서 기다리고 인터뷰 마저.
네.
하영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일찍 오셨네요?
아, 네.
<laughs>
아, 지난번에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근데 진짜 선배님 보면 볼수록 제 예전에 교회 다녔을 때 첫사랑 오빠랑 진짜 많이 닮으셨어요.
네. 아, 그래요? 교회도 안 다니는데, 저는.
<laughs> 아, 요즘 날도 더운데 나중에 단 둘이 맥주 한잔 해요, 오빠.
<laughs> 네.
선배님이라고 불러야 하나?
아, 아니, 편하게 보이셔도 돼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편하게 하세요.
죄송해요. 그러면은 단 둘이 있을 때는 제가 오빠라고 할게요.
네. 아, 네.
아, 네.
<laughs> 잠시만요. 저 전화 와서.
아, 네.
여보세요? 그래, 그래. 잠깐만.
감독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뭐래? 나이 많아?
아, 됐어요?
네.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
아유, 진짜.
어?
오빠, 감독님 잘 부탁드려요.
아,
진짜 너무 예쁘신데.
감독님 잘 부탁드려요.
아유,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려요. 네, 씨. 어머, 정전기 났어, 손에.
네. 아, 정성이 났어.
괜찮아,
괜찮아?
아, 조심해야지.
괜찮아.
괜찮아?
아, 네.
네.
아니, 정전기 잘 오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맞아.
네.
아, 그 손이 아까운 거야.
아.
정전기가 오네.
그러니까.
네.
아, 네. 오늘
아, 이번에 그 일곱 남자들과 백설공주 연출을 맡게 된 남호연입니다.
작가 오마주입니다.
아.
감사하게도 또 왕자님, 또 남주 역할을 맡게 됐는데, 또 우리 공주님 한번 잘 보필하면서 멋진 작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백설공주에서 일곱 남자 모든 역할을 다 맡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 이번에 마녀 역할을 맡은
아.
아.
주인공 백설공주 역을 맡게 된 김하영입니다.
아.
제가 연애 경험이 없어서 이번 역할을 잘 소화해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어.
우리 팀에게 누가 되지 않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연애 경험 한 번도 없어, 진짜로?
오, 아니.
네, 없어요.
와.
되게 의외시다.
연기만 했구나, 그냥.
너무 예쁘니까 남자들이 다가가지 못한 거지.
그럴 수도 눈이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제가 진짜 연애 경험이 없어가지고 주위에서 좀 알려주세요. 제가 진짜 그쪽으로 좀 숙맥이라.
아니, 너무 바빠서.
아, 맞아. 아, 그랬구나. 그럴 수도 있.
아, 주위에 좀 소개시켜줘야겠네.
열심히 도와드려야지. 아,
예.
의외시네.
네.
나 저번 주부터 알아봤는데 완전 불려시다니까요. 연애 경험이 없다는 말은 또 왜 하는 거야, 거기서?
자, 그러면은 우리 시작할게요. 우리 신 1-5 호화로운 궁전을 나와 넓은 정원을 산책하고 있는 백설공주. 그러다 마음속 깊은 공허함이 물밀듯이 밀려오는데.
이런 호화로운 궁전에서 편히 살면 뭐해. 나만을 진심으로 사랑해줄 멋있는 남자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 외롭다.
잠시만요, 하영님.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느낌이 되게 호화롭고 돈이 많아도 남자가 없어서 외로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많은 여자들이 호빠 가는 그런 느낌처럼 뭔지 알잖아요. 호빠 안 가보셨어요?
오빠요? 죄송해요. 전 제가 그런 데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 잠깐 그런 질문을 하고.
아니, 그게 아니고 뭔가 느낌상 좀 현실적으로 호빠 같은 느낌.
예. 아니, 호빠를 그런 데를 지금 연애도 못 하시는 분인데 뭐.
아,
실례.
아.
아니, 좋아하는데 지금 왜.
아니, 저도 좋다고 생각해요.
아니, 좋았어요.
아니, 외로움이 진짜 딱 진짜 너무 잘 표현 너무 너무 좋은데 방금?
예. 예. 좋았어요. 끊지 마요.
네.
예, 아, 편하게, 예, 괜찮아요. 자, 다음 씬. 남자를 찾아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던 중 7명의 남자 중 6번째 남자를 만난 백설공주.
저기 제가 길을 잃어서 그런데 혹시 도움을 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 우리 집에서 하룻밤을 재워줄 수는 있는데 우리 집에 남자가 7명이야. 불편하진 않겠어?
7명이요? 전 좋아요. 재워만 주실 수 있다면 좋아요.
아, 그래. 그렇다면 날 따라오렴.
좀만 천천히 가주시면 안 돼요? 제가 숨이 차가지고 힘들어.
아, 제가 길을 잘못 들었군요. 이쪽입니다. 이야, 새로운 비포장 도로가 생겼군요.
아,
아, 네. 거기 계단이 있는데 계단을 좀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계단이요?
네, 계단이요? 예. 좀 가팔라요. 아, 모퉁이를 좀 돌아가지고요. 네, 모퉁이를 좀 돌면요.
저 잠깐만요. 언제 도착하시는 거예요?
작가님, 그 끊지 말아요. 지금 좋았는데 왜 앞에서?
아니, 끊는 게 아니라 지문에 없는 비포장도로가 생기고 무슨 계단을
아니, 아니, 좋았는데.
감독 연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너무 좋았는데 지금
좋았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요. 잘했어요. 그 길 안내해주면서
내비게이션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너무 잘 받아주시고.
호흡이 너무 좋아.
진짜, 진짜 죄송한데 좀 그때 할 때는 좀 안 끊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 보필할 때는 그때는 안 끊을 거예요.
네.
제 주변에 있는 남미새가 전형적으로 저렇게 생겼어요.
제가 저번 주에 말했잖아요. 미친년이야.
나 뭔지 알 것 같아. 나 진짜 미안해요.
그쵸? 저 완전 아,
누가 오빠를 안 가?
너무
나 진짜 알잖아요. 그 안 가보셨어요?
자, <clears throat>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씬 3-3이고요.
네.
일곱 남자들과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는 백설공주. 그 모습이 꼴보기 싫었던 마녀가 등장하는데.
이쁜 아가씨, 이 사과 하나 드셔보실라우?
네.
근데 나유림이 마녀 역할인데 그 느낌이 마녀 같은 느낌이 좀 나지 않아요.
네.
아니 마녀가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잘 찝어주신 게 누나가 확실히 늙은 할머니잖아요, 마녀가. 그러니까 그런 느낌.
그치. 디테일하시다.
네, 그런 느낌 말하는 거죠.
그런 거 잘하잖아. 늙은 할머니 이런 거.
네.
이 사과 하나 드셔보실라우? 조금만 더.
안 왔구나.
그럼 조금만 더 올리면 되겠다, 이제 조금만 더.
이 사과 하나 드셔보실라우? 약간 좀 느낌이 뭔데 괜찮은 것 같아.
거의 맞죠, 이제 거의 맞죠?
거의 온 것 같은데.
이 사과 하나 드셔보실라우?
이거.
이제 늙은 목소리야.
아, 그래. 이제 딱 진짜 마녀 같네. 김영 씨가 캐릭터 제대로 살려주셨다.
기가 막히다. 그 늙은 목소리로 다시
이 사과 하나 드셔보실라우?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사과 맛이 왜 이래?
뭐 하시는 거예요? 두드러기? 간지러워서?
아, 죄송해요. 아, 제가 몰입하다 보니까 실전처럼 하는 게.
아니, 에이, 아, 왜
뭐 흘러가지고.
아, 네네.
작가님
사과즙.
왜 잘하고 있는데 왜 그거 표정을?
아, 저 몰랐어요.
너무 좋아하는
사과즙인지 몰라서. 아니, 난 무슨 물복 먹는 줄 알았어.
아니 잘하고 있는데 왜?
사과즙이 흘러나온 줄 몰라가지고.
지금 완전 리얼리티를 표현한 거잖아요.
지금 많이 나오면 대부분 이렇게 먹지 않아요?
아니 그거를
에이,
아니, 연구를 진짜 많이 하셔.
아니 그럼 작가님 배우를 하지 왜?
나도 이렇게 먹어.
그럼 나도 그거를 왜?
몰랐어, 몰랐어.
예.
와, 디테일 진짜 너무
죄송해요.
괜찮아요?
아, 네네네, 괜찮아요.
감정 깨진 거 아니에요?
아, 괜찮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한번 놔도
아, 이거 들어가 뭐.
이런 거 배워야겠어.
네.
그러니까.
자, 사과를 받았다.
자, 받았다.
아, 먼저 쳐주세요.
아,
네,
네.
빨리 쳐, 빨리 쳐.
네.
이 사과 하나 드셔보실라우?
감사합니다. 아, 그쵸? 아, 흘렸네. 아, 아, 맛이 왜 이래? 아,
자, 거기 잠깐만요. 나 그 무지 아직 연기 중인데 그렇게 갑자기 반템포 빠르게 들어오면은
김하영님?
아,
아니 거기 지금 아직 감정 그게 아니 남아 있었는데 있었는데 그렇게 최고조로 이제 절정에 다 가고 있는데 거기서
아, 네, 괜찮아요. 네, 있어, 있어. 아,
아, 그러면은 그게 설정인 거 약간 이렇게 조금 흐르는 게 설정으로 된 거.
그래서 네? 그 몰입은 깨트리면 안 된다는 거죠. 사과 먹는 것만 다.
네네.
예.
아, 네.
네.
아,
아 잠깐만.
백설
여기서 이제 클로즈업 딱 들어가고 있는데 줌이 들어가는데 거기서 칵 그러면 어떻게 제가 연출을 해. 그거를 이제 호흡도 알아야 되니까 충분히 본다는 거지.
아, 진짜 맞는 말씀.
그러면은 그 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갈 때를 알려주세요.
네. 네. 아니요, 충분히 보자고요.
충분히 보죠.
아, 그러니까 충분히 연기하시는 거를 이렇게 보다가 이제 거기서 예, 몰입이 깨지 말자고.
몰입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지.
우리가 이제 예, 괜찮아요.
아, 네, 괜찮아요.
몰입 깨질까봐.
아, 아니, 괜찮아요.
자, 그리고 다시 독사가 독다.
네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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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눌렀네. 아, 아, 아,
좀 죄송한데 좀 잠깐 화장실.
네. 잠깐만 우리 잠깐만 그러면은 너무
아, 네,
아유, 이제 너무 몰입하셨네.
힘드니까 조금만, 예, 5분만 쉬죠.
이거 조금만 우리 잠깐만 쉬고.
5분만 쉬죠.
네네네.
예, 5분만.
근데 하연님 리딩 열심히 하시는 건 좋은데 좀 너무 그러시다.
뭐가요? 아, 저 그냥 열심히 한 것뿐인데?
아니, 그거는 알겠는데 좀 <laughs> 너무 끼부리시는 게 보이셔가지고.
아니, 잠시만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무슨 끼를 부렸다는 거예요? 저 끼 부린 적 없어요.
<laughs> 아니 근데
대놓고 계속.
제가 생각한 백설공주는 이런데 이게 뭐 끼 부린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아 이게 여자들끼리는 알잖아요. 남자들은 그러는데 우리는 보면 아니까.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날씨?
네, 아,
작가님 죄송합니다.
왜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그래요?
아니에요.
사장님 왜 그래요?
왜? 왜? 분위기가 왜 그래?
무슨 일 있었어요?
아니에요.
무슨 일 있었어?
아니요.
아니, 작가님이 마음에 안 드셔
네.
왜?
하시는 것 같은데.
뭐가 마음에 안 들어, 이거?
아, 뭐라 그랬어요?
저 근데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왜? 아, 잘하고 있었는데 왜 뭐라 그래,
아니 뭐라고 한 게 아니라 대본 해석을 해오신 게 저랑 조금 다른 것 같아지
뭐라 그랬어요? 응. 응. 대본 해석이 왜
아니,
저한테 뭐라고 한 게 아니에요.
아까 바쁘신데 와주셔가지고 잘 해주시는데.
왜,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사람 기회를 주고.
예.
아유, 키 안 주겠다.
죄송해요, 작가님.
아니.
아니, 죄송한 게 뭐가 있어, 너.
아니요, 저한테 죄송할 건 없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 작가님이 뭐 그래도 먼저 사과를 뭐 해야지 좀 뭐가. 예.
아니요, 무슨 사과예요.
예?
그냥
아니 왜 아까
아, 아니에요. 작가님
글쎄요, 작가님.
열심히 하는데.
저, 네.
뭐 면박드리고 그런 건 아닌데.
아니 열심히 하는데 왜 분위기가 그렇잖아. 왜냐면 이거는 그냥 작가님이 그냥 사과하고 일단 분위기.
그래, 이거 풀고 이제 분위기
예.
그래요.
좋게 또 우리 또 리딩 이어가야지.
아니 사과는 그럴 게 아니었어요.
아 그래도, 그러니까 팀 분위기상
에이.
예. 예.
저도 말 안 하고 있다가 들어보니까
에이, 사과하면 뭐 이제 다시 이제 분위기 살려가지고 또 이제 갈 수 있으니까 그냥.
사과하고 그냥 하네. 그래도 선배님인데 또.
진짜 그런 건 아니었는데.
예.
그런 거 아니니까 사과하면 되고.
아니에요. 아니, 그러셔도 돼요.
아니. 아니 이거는 진짜로
아니, 사과할게요. 죄송해요.
뭔 소리야? 에이, 아니 제대로 해야지.
에이.
선배님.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받아들일게요.
아, 이거. 아.
괜찮으세요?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계속 이어갈게요. 예. 숲속에서 독사과를 먹고 쓰러진 백설공주를 발견한 왕자.
아니, 숲속에 이런 아리따운 아가씨가 쓰러져 있다니. 어떻게 구하지? 잠깐, 숨을 안 쉬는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인공호흡을 해야겠군.
아, 근데 제가 이게 감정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아, 입맞춤 뭐 이런 걸 안 해봐서 진짜 모르겠거든요.
네. 네.
아, 연애를 아직 안 해봤다고.
아, 한 번도 안 해보셨다고.
아, 그게 모를 수도 있겠다.
예, 이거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주실 수
아, 모르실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그걸 모르시면은, 아니, 내가 좀 직접 알려드리는 게 낫지.
그 감정을.
일단은 뭐 인공호흡 한 다음
음.
아니. 지금 이 감정이 아니에요.
왜, 뭐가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더 잘 알아요.
이게 뭘 알아?
최근에 해보셨어요? 지금 충분히 알려드릴 수 있어요.
아,
진짜 제가 누워있잖아요? 그러면?
아니지. 아니야.
에이, 뭐 하는 거야?
아니.
아, 그게 아니지.
아직 시작을 안 했어.
연출자로서 이 카메라 다가갈 때 구도를 봐야 되니까 이거 눈 감고 있으면 뒷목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아니, 그거를 왜 가요, 그거를.
아니 내가 구도를 아니 제가 배차야.
아니, 근데 구도를 잡는 게.
그게 아니 진짜 미안해 배차.
아니, 무슨 뭐 심근경색으로 쓰러진 거, 아니, 뒷목을 뭐
아니
아니, 그냥
그렇게 잡고 있어.
구도를 잡을 때 이렇게
에이.
그러니까 무슨 담배불 붙이는 것도 아니고.
야, 너 저 있어, 그거.
아니야 연출자로서 얘기하는 거야.
에이, 야.
앞에서 잡을 때 이렇게 아니
아, 이거는 자격증 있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 이거 왜 만지니까?
아유
맞지.
그러니까 만지지 말고 얘기하자고.
아니
만지지 말고 얘기하는 게 낫지.
아, 죄송해요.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아야,
아니, 근데
아, 제가 키스를 안 해봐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 연출은
그건 연출자로서의 제 생각이 있는 거잖아요.
저 있잖아. 너.
저 전화 가지고, 전화 좀 금방 받고 올게요.
아 왜? 네.
아, 이거 먼저 하고 나서 전화.
아니, 근데 제가 여기서 제일 어리잖아요.
뒤에서 아이 그거는 그러니까 이거 실례.
처음부터 이렇게 쪼르르 와가지고 누나한테 이렇게 스킨십 하는 거 자체가
형님 이거 진짜로 여배우한테 여배우한테 신뢰야.
아니, 스킨십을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 아니, 연기를 가르쳐주는 거지. 무슨 이 작품의 주인공이 누구야? 공주랑 왕자 아니야?
아니 무슨
맞지? 아니, 그러면 왕자가 와서 이걸 알려주는 게 맞지.
일본 남자가 백설공주 아니에요.
그런데
뭐 주인공이 왕자예요. 일본 남자지.
일곱 남자가 또 주인공이냐? 그건 째짜구리 그리?
째째구리야?
왕자가 주인공이지. 왕자지. 주인공은 왕자지.
형이 왜 왕자지야?
아, 씨.
형이 무슨 왕자지야? 형님 이렇게 왈가왈부 할 필요 없는 게 뭐냐면은 하영이 누나가 나 좋아해요 사실.
아, 왜? 뭐?
아 진짜로 왠 줄 알아요?
미친놈 아니야?
이거 줬어요? 이거 받아봤어요? 하영이 누나도 받았어요?
너 미친놈아, 너 육수 질질 흘리면서 들어오니까 그냥 불쌍해가지고 준 거지.
선물 받았어요? 뭔 육수예요? 아니 그러니까 받았어요?
야, 너 아까 들어오기 전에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 나한테 단 둘이 있을 때만 오빠라고 부른다고 나랑 단 따로 술 먹자고 치닥이야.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뭘
오빠라고
저기
자기를 좋아해.
했다고요? 오빠?
형님 배차야 정말 미안해. 정말 미안해. 저도 연출자로서 이러면 안 되는데 저 지금 뭐 하영이랑 썸 타는 관계예요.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러니까 괜히 오해들 하지 마시고 마시지 마시고 앞에서
아니 그러니까 못 믿겠고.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오늘도 뭐 리딩 무사히 뭐 잘 마무리된 것 같고요. 워낙에 제작진분들과 뭐 배우분들과 뭐 합이 잘 맞으니까 좋은 작품 나올 것 같다. 죄송해요, 잠시.
왕자지!
형이 무슨 왕자지야?
자기야.
내가 왕자지!
나 이제 곧 다 끝나가. 좀만 기다려. 같이 저녁 먹을까?
아니 맞아!
사랑해.
아니야! 그거 제가 일곱 남자잖아요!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당연히 여기서는 왕자가 주인공이 왕자지!
형은 왕자지가 아니야!
이걸 예상하고 있었는데.
아, 너무 힘들다.
형이 무슨 왕잔치야!
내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잖아, 임마.
아니, 그러니까. 아, 왜 웃어, 씨.
아니, 진짜. 아니.